안녕하세요, 알에스엠 이태호입니다. 오늘은 에어필터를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캐빈 필터라고 하죠. 한 1년 전쯤에 <laughs> 구매를 해놨고요. 저번에 와이퍼랑 마찬가지로 그때 같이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에서야 바꾸게 됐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랜드로버 또는 뭐 렉서스, 스바루, 뭐 토요타 이런 거를 이런 업체 차량들에 같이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가 봐요. 만필터라는 곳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이게 모델명입니다. CUK1919. 검색하면 꽤 많은 업체들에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대략 한 2만원 미만에 구매를 했던 것 같고요. 교체하기 전에 미리 간단하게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 차의 좌석은 거의 끝으로 다 밀어놓은 상태고요. 글로브 박스도 지저분한 거 좀 치워놓고 어느 정도 수준만 냅뒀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요 고리, 이 고리를 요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되거든요. 근데 요게 이쪽 방향에도 있고 이쪽 방향에도 있고, 이렇게 두 곳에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이 두 개를 갖고 내리면 누르고 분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안쪽엔 캐빈 필터, 에어컨 필터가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은 이렇게 닫혀 있잖아요. 근데 요거를 여는 방법이 있습니다. 손으로 해도 열리지가 않고요. 여기서 버튼을 on을 한번 누르면 자동으로 쓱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버튼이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있는데 이 버튼을 한번 두 개, 세 개를 제끼고 올리면 됩니다. 노래, 하나, 둘, 세 개를 갖고 두 개를 가지고 올리면 됩니다. 두 개 올렸고요. 이쪽도 올려서 교체를 하면 됩니다. 좀 지저분하긴 하네요. 일단은 빠르게 내부에 앉아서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교체 새 거를 하려고 하는데 물론 지저분한 것도 있긴 한데 포장에 비닐이나 이런 게 쌓여있지 않네요. 만 필터 어쩌고 저쩌고 무슨. 네. 그리고 이제 요게 중요하죠. Airflow. 요게 방향이 지금 이 제품은 순정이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얘도 순정 부품은 아니네요. 바람 방향이 이렇게 장착이 되는 거거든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게 장착을 하래요. 화살표가 위쪽 방향을 볼 수 있게 해서 끼고, 이쪽도 어느 정도 힘을 주고 끼고, 네. 그러면 에어컨 필터의 교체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장착은 D D D D D D. 최대한 말이야. 지금 장착이 똑바로 되어 있는데 아까 제가 두 손으로 한 이유가 약간 삐뚤어지게 장착이 되네요. 됐었네요. 수평 잘 맞춰서 잘 끼고 톡톡톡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역시 분해는 조립의 역순. 이런 좀 딸깍할 때까지 힘줘서 올리면, 네, 장착 수리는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충 정리를 좀 하고, 시동을 한 거니까 다시 끄고.